많은 여자분들이 운동할 거야 이렇게 마음을 먹고 운동 시작을 했다가 많이들 실패를 하시죠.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전략이 없이 바로 실행만 해서 그런 겁니다. 지금 당장 살 빼고 싶고 당장 건강해지고 싶으니까 바로 운동해버리고 몸살이 나버려요. 몇 번이고 여성분들께 시켜봐도 무조건 성공하는 다이어트 방법이 있어요. 이 영상 보고 계신 자매님들께 알려드릴게요. 아래 질문에 대답해보세요. 첫 번째 질문, 운동은 매일 해야 할까요? 주 2, 3회 이렇게만 하면 될까요? 또 한다면 몇 시에 해야 할까요? 누구는 오전에 하는 게 좋다고 하고 누구는 오후에 하는 게 좋다고 하잖아요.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진짜 운동 시작하실 건데 그럼 어떤 운동부터 하면 될까요? 걷기? 걷기는 평소에도 걷는 거잖아요. 그럼 근육 운동? 근육 운동 그럼 뭐부터? 뭐부터 하면 될까요? 세 번째 질문 드릴게요. 그럼 운동 강도, 운동 세기는 얼마나, 어느 정도로 해야 할까요? 매일 조금씩 약하게 하면 될까요? 세 가지 질문에 답을 못 하셨다면 바로 운동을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15년 동안 여성 피트니스 전문가로 활동하면서 2,000명이 넘는 여성분들의 몸을 바꿔왔어요. 그중 대부분이요, 몸이 어떤 상태셨냐면요, 체력이 너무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바로 운동하면 몸살 나실 게 뻔한데 너무 땀 흘리고 싶어 하시고 살도 빼고 싶으니까 그냥 운동해버리고 아프게 되시더라고요. 제가 여러분 마음을 너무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실패하지 않게 해드리고 싶어요. 운동하면서 살도 빼고 체력도 좋아지고 자신감도 충전하는 시간으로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그러려면 우리 이 세 가지에 대한 전략을 짜고 운동을 시작하시면 돼요. 여성 호르몬 다이어트 전략 첫 번째, 운동은 언제 해야 할까요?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이 뭘까요? 정답은 내 체력이에요. 예를 들어서 오전 운동이 오후 운동보다 좋다고 뉴스에 나왔어요. 그럼 다 오전에 하면 되나요? 아니에요. 내가 오전에 운동하면 오후에 힘들어서 일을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내가 체력이 좋아지면 그때 오전에 운동을 하시는 쪽으로 바꾸셔야 돼요. 그 전까지는 오후에 하는 게 더 맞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운동을요, 하루에 한 번에 길게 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의 체력과 시간에 따라서 하루 짧게 이렇게 두 번 나눠서 해도 되는 거예요. 둘 다 여러분이 경험을 해보시면서 내 몸과 라이프스타일에 가장 맞는 방식을 찾아 나가시는 거예요. 저는 많은 여성분들 다이어트 시켜보니까 진짜 체력이요, 배터리 10%도 안 되는 핸드폰처럼 이렇게 10%도 안 되게 사시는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그런 분들은 아침에 잤는데도 너무 피곤하시대요. 더 자고 싶어 하시고 체력이 없으니까 잠을 또 길게 주무세요. 체력이 생기면요, 여러분 6시간에서 한 7시간 수면했을 때 배터리 100% 충전되는 것처럼 기운이 솟아요. 제가 이런 말 하면요, 진짜 그런 게 있냐고 놀라시는 분들이 있는데 경험하게 해드릴게요. 이건 진짜 가능한 일이거든요. 운동을 언제 하면 좋은지 구체적으로 좀 더 제가 말을 해볼게요.
사업을 하고 계시거나 프리랜서로 일을 하셔가지고 낮에 좀 사이사이에도 쉬는 게 가능하다 하신 분들은 아침 오전 운동을 추천드려요. 아침에 운동하는 습관을 키우시면 체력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이 뇌기능, 뇌세포에 도움이 돼서 일도 잘하게 되시고 나중에 운동을 더 하고 싶다 하시면 오후에 추가만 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직장에 다니셔서 일하시는 분들은 일단 저녁에 운동을 시작하시면 더 꾸준히 하실 수 있어요. 그 이유는 체력이 떨어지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운동하고 잘 쉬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저녁에 운동하잖아요. 그럼 뭐예요? 씻죠. 씻으면 뭐 밥 먹다가 이따가 좀 자면 되거든요. 운동 후에 자면 되니까 우리 몸이 계속 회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담이 덜 되는 거죠. 그렇게 하다가 체력이 점점 늘면 어떻게 하면 돼요? 오전에 운동을 할 수 있게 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거나 오전 운동들을 조금씩 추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부터 운동을 추가해야 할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 체력이 기준인데 내가 하고 있는 운동이 근육통이 약하고 안 피곤해요. 그럼 그때는 더 센 운동을 추가하셔야 내 체력이 좋아지고 살도 잘 빠지는 거예요. 포인트는 운동을 확 해버리면 안 되고 점진적으로 회복을 잘 하면서 더더 늘려나가시면 됩니다. 추가로 하나 더 얘기를 드리자면 한 번 할 때 몇 분 정도 운동하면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내 몸이 기준이고요. 체력이 너무 떨어지신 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매일 30분 전신 운동 위주로 하시면 되세요. 왜 매일 하냐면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예요. 매일 루틴이 되면 운동이 여러분 너무 쉬워져요. 이게 벌써 끝났어? 이렇게 한다니까요. 그런데 이 30분 매일 운동하는데도 몸이 너무 근육통이 심하고 힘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일단 근육통을 만나면 일단 2, 3일 정도 쉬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도전하세요. 이때 근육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2, 3일 쉬고 난 다음에 또 그때처럼 아프지 않아요. 겁먹지 않으셔도 돼요. 왜요? 근육이 이미 생겼기 때문이에요. 전보다 안 힘들어요. 근데도 또 근육통이 심하다, 매일 30분도 내 체력에 버겁다 그러면 20분, 그것도 안 되면 하루 10분 이렇게 따라오는 걸로 디테일하게 운동 시간을 더 작게 작게 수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런데 많은 여성분들이 이걸 모르고 나는 매일 아침마다 1시간씩 운동할 거야, 이런 시간 기준에 내 몸을 거기에 끼워 맞추려는 실수를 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운동에 흥미가 떨어져요. 강박이 생기게 돼요. 아, 내일은 아침에 1시간 운동해야 되는데. 그럼 운동이 어떨까요? 두려워지고 안 하고 싶어져요. 또 어떨까요? 아, 아침에 1시간 운동 또 못했네. 하루 기분을 망쳐버려요. 이게 강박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려고 운동하는 건데 계획을 못 지켜서 스트레스를 받아버리면 건강해질 수가 없습니다. 이러니까 강박이 있으면 건강이 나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기준은요, 시간이 아니라 내 체력이 되어야 돼요. 내 체력이 어떤 상태인지 그럼 여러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운동일지를 쓰셔야 알 수 있어요. 운동일지에 내 몸이 운동 후에 어떻게 느꼈는지, 근육통이 얼마나 어디에 있었는지 꼭 메모를 하셔야지만 내 체력을 기준으로 운동시간, 운동 횟수를 정하실 수 있는 거예요.
여성 호르몬 다이어트 전략 두 번째, 어떤 운동부터 하면 될까요? 요즘 유행하는 러닝부터 따라 하시다가는요, 큰일 나요. 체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발목을 이렇게 접질리기도 쉽고 금방 지쳐버릴 수 있거든요. 일단 러닝을 너무 하고 싶다 하시면 러닝 할 수 있는 정도의 근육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근육 좀 만들려고 그럼 헬스장 끊었더니 어떻게 되나요? 잘 안 가게 되죠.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꼭 고려하셔야 할 게 있기 때문이에요. 바로 시간입니다. 헬스장은 근육 만들러 가기에 가장 확실한 방법이지만 헬스장 왔다 갔다 하고 또 씻고 운동까지 하면은 2시간은 좋게 걸려요. 그러면 몇 번 이렇게 갔다가 또 안 가게 되고 근육은 뭐 만들지도 못하고 돈도 아깝게 날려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30분 동안만 집에서 근육 운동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최소한의 근육 운동을 집에서 하시면 왔다 갔다 이동 시간도 안 들죠. 그리고 매일 할 수 있게 되고, 그래야 근육이 확실하게 붙어서 나중에 러닝을 하고 싶으면 러닝을 하더라도 헬스장에 가더라도 안 아프게 바로 적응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PT 받는 것도요, 집에서 30분 근육 운동 어느 정도 하고 나서 배우러 가잖아요. 그러면 이 무거운 덤벨, 바벨 이거 드는 게 힘들게 느껴지는 것보다는 아주 흥미롭고 재밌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거는 제가 많은 여성분들 다이어트 시키면서요, 가장 실패가 적은 방법이니까 우리 자매님들 꼭 따라 해보시고 다이어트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운동 강도는 어느 정도로 해야 할까요? 매일 약하게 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나의 생리 주기에 맞게 운동 강도를 올렸다 내렸다 조절해줘야 합니다. 이런 연구가 있어요. 매일 똑같은 운동 식단을 한 여성들보다 생리 주기에 맞게 운동과 식단을 조절한 여성들이 5kg나 더 빠졌대요. 여자는요, 매일 똑같은 강도로 운동하면 안 됩니다. 생리 주기에 따라서 어떤 날은 운동을 약하게 하고 또 어떤 날은 강하게 해야 돼요. 여성은 생리 주기에 따라서 체력, 면역, 식욕, 의지, 감정이 변하기 때문이에요. 이 생리 주기를 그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남겨뒀습니다. 여생트 김가희 AI 들어가셔서 나의 최근 생리 시작일 2개만 입력하셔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생리기, 황금기, 황체기 중에 어디인지 알 수 있어요. 생리기, 황금기, 황체기가 도대체 뭐예요, 선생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위에 띄워드리는 영상 꼭 공부부터 하시고 운동하셔야 다이어트 성공합니다. 그럼 이 생리기, 황금기, 황체기 중에서 운동을 가장 강하게 하는 시기는 언제일까요? 바로 황금기예요. 이때 고강도의 운동을 해주면 다른 어느 때보다도 근육량을 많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지방도 잘 빠지거든요. 그리고 약하게 또는 적당히 운동해야 하는 시기가 있어요. 바로 생리기와 황체기예요. 이 생리기에는 또 운동을 세게 하냐 약하게 하냐 기준이 있어요. 바로 생리통이에요. 생리통이 강하면 운동을 약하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 근육 만들고 건강해지는데 최대의 효율을 낼 수가 있거든요. 그럼 황체기는 운동을 세게 하냐 마냐의 기준이 뭘까요? 바로 PMS, 생리전 증후군입니다. 감정기복, 식욕 증가, 여드름 이런 증상들이 심하면요, 운동을 약하게 하시고 이런 증상이 거의 없으면 운동 강도를 세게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PMS 반응이 심할 때는요, 고강도의 운동으로 이제 몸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면역이 떨어집니다. 감기 몸살처럼 몸이 아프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폭식, 과식 이런 식욕 조절 실패로 다이어트 실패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운동은 언제 해야 할까요? 기준이 뭐다? 바로 내 체력이죠. 내 체력이 떨어지면 일단 저녁에 하고 자고, 체력이 좋아지면 아침에 한다. 그리고 체력이 점점 더 좋아지면 하루 한 번 하는 운동을 두 번까지 늘리면 된다. 두 번째, 어떤 운동부터 하면 될까요? 어디서? 집에서 30분 근육 운동부터 이렇게 해야 실패 없이 꾸준히 건강하게 점점 체력도 몸매도 좋아집니다. 세 번째, 운동 강도는 어느 정도로 해야 할까요? 나의 생리주기에 맞게. 생리주기에 맞게 하는데 언제 강하게 하죠? 바로 황금기. 언제 조금씩 조절해서 해야 되죠? 생리기랑 황체기. 예쁜 몸매를 만드는 것도 좋지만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 몸이 건강해야 삶을 잘 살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단순히 예뻐지는 것을 넘어서 마음과 몸 모두 강건해지시길 바라고 있어요. 그리고 제 믿음 안에서는요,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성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차근차근 거룩한 다이어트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함께하고 싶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와 함께 건강한 성전을 세워가는 의미 있는 동행이 됩니다. 우리 자매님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